안녕하세요. 세상공부 트리거입니다. 시중에 수많은 리더십 관련 책을 읽었고 강의도 듣고 나니 그 얘기가 그 얘기이고 비슷한 내용의 라임을 듣는 것 같아 한동안 리더십 관련 공부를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계속 공부를 하게 만드는 책들이 있습니다. 무심코 넘긴 책장 어느 곳에서 시선이 머뭅니다. 팀장들이 가장 많이 하는 고민거리는 열심히 코칭해도 변하지 않는 팀원 때문에 무능력한 자신을 자책하고 있다는 것이다. 윤대현님의 리더를 위한 멘탈 수업이란 책의 한 구절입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란 말처럼 애초에 사람은 타인이 변화시킬 수 있는 존재가 아닐 거란 생각이 맞을 겁니다. 성숙한 사람들 대부분은 심하게 아팠거나 고초를 겪은 후 스스로 변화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독서를 많이 했음에도 헛똑똑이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가 뭔지 잘 모르지만 그래도 한 가지 버리지 못하는 미련이 있어서 마음이 가는 후배에겐 한마디라도 해주고 싶은 잔소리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사람 또라이 아냐 하는 생각이 드는 구제불능이 있습니다. 저 또라이 때문에 사무실 분위기가 엉망이야. 갑자기 알 수 없는 이유로 소리를 지르다가 윗사람이 나타나자 세상 순한 양처럼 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보다 약한 사람이라고 판단되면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무시하고 화내면서 상대방의 자존심을 무너뜨립니다. 복종을 요구하고 노예 부리듯 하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교 로버트 서튼 교수는 또라이 제로 조직이란 책에서 또라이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과대망상증에 독서를 일삼는 또라이의 특성은 약자는 짓밟으려 하고 강자에겐 꼬리를 흔든다. 조직원들의 의욕을 앗아가고 소통을 망친다. 세계 곳곳에서 또라이들과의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생각에 위로를 받습니다. 국가나 인종 그리고 문화를 떠나 어디나 또라이는 비슷한 행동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즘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딨냐고 생각하시겠지만 제가 경험한 최근에 또라이도 이런 비슷한 행동을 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 출신이었던 터라 충격이 조금 컸습니다. 또라이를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무조건 도망가라는 것입니다. 같은 사무실에서 근무하더라도 마음만은 지구 반대편으로 도망가야 합니다. 그리고 철저히 속마음을 표현해선 안 됩니다. 지옥이 이런 곳이겠구나 생각하며 동시에 이런 상황도 오래 지속될 수 없다는 걸 이해하고 견디며 참아내야 합니다. 직접 문제를 해결해야겠다는 생각보다 또라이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강자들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을 겁니다. 정 하다 하다 안 되면 인권센터나 국민권익위원회의 도움을 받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